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sixth of November twenty twenty-five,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uh, 엔비디아 and um, 아이온큐 and 토모큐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일단 수요일 새벽 오늘 이 점 오구 퍼센트 내리고 애프터 마켓에도 영 점 이이 퍼센트 내렸습니다. 음, 빅테크들이 대부분 오르긴 했는데 엔비디아는 뭐 여전히 뭐 실적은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독점에 약간 크랙이 가는 부분, 특히 이제 어, 구글의 에이아이 칩 티피유가 이 이제 지피유가 훨씬 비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추론에 특화된 부분은 음, 티피유를 써도 충분하지 않냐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면서 메타가 이제 구글에 수십억 달러 투자하면서 어, 티피유 칩을 쓰는 것을 논의를 시작했고, 왜냐면 지피유가 워낙 비싸기도 비싸고 또 시간도 오래 기다려야 되다 보니까 빅테크들도 조금 어, 지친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음, 그런 부분에 엔비디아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온큐가 오늘 영 점 육사 퍼센트 올랐다가 애프터마켓은 영 점 육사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결국은 똔똔 됐는데, 음, 일단 아이온큐가 급등한 이후 또 급락하고 그 다음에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당분간은 좀 이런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오른 것도 있고, 다만 어, 양자 컴퓨터 분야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패권을 위해서 경쟁하는 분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에, 각각 국가들이 전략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 음, 또 아이온큐는 여러 가지 엠 앤 에이를 통해서 양자 컴퓨터 부분에 계속 음, 좀 음, 수위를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분할 매수를 좀 모아가는 부분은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큐브가 어제 화요일날 팔 점 공일 퍼센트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있어서 어, 분할 매수를 꾸준히 모, 모아가다가 그동안 너무 급하게 올라가 사실은 분할 매수를 좀 중단을 했었는데 최근에 횡보를 하면서 음, 며칠 전부터 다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횡보하는 동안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다가 다시 횡보를 마무리 짓고 재반등하면 또 조금 수익을 기다리는 그런 형태로 좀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동물 실험 대신 오가노이드 시장이 열리는 부분도 토모큐브한테는 장점이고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쪽으로는 앞으로 굉장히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한미 보유주식 lockup 해제가 임박을 했는데 아마 어, 뭐 거래량도 어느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물량도 그렇게 크지는 않고 칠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는데요. 그리고 워낙에 토모큐브가 성장성이 좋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이슈는 아니다. 오히려 시장 불확실성이 lockup이 해제될 것 같다 그러면 좀 불안한 부분인데 오히려 해제돼서 시장의 일부 물량을 좀 풀리고 이렇게 좀 해소가 되다 보면 오히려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측면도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영어 표현은요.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I'm working on it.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 ironing out the details. 이런 표현들 기억하시면서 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나 맛집 투어 탐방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